안녕. 도캐 철이야. 머리 겁나 멋있지? 개 멋있지? 머리, 그래, 얼굴이 못생겼는데 머리라도 어떻게 해봐야지. 자, 오빠는 도캐 뭐? 신, 대장, 초능력자. 그리고 우리 얼짱. 우리 얼짱 매니저 인사 한번 해야지. 얼짱 매니저 그냥 사람. 그리고 솔직히 또 있다. 제 넘버 5 사넬티 있지, 사넬티. 얘는 솔직히 도끼만 안 들었지. 도끼 들면 그거 아니야? 옛날에 그 해적 대장? 해적 대장 아니면 바이킹 왕. 진짜야, 도끼만 딱 안 들었을 뿐이지. 보여줄게. 아니면 그 시칼이나 이런 걸 들면 정육점 사장님 정도. 저기요? 저기 실장님? 실장님? 아, 실장님 오늘 기분 안 좋은가 보다. 실장님 요즘 살 빠졌대, 이봐. 왜 그래. 아, 알았어. 욕하니까, 인신공격하니까 기분 나빴어, 지금. 자, 오빠는 도캐, 사장, 신. 선글라스 왜 꼈냐고? 연예인병 걸렸어. 근데 오빠가 너희들한테 고민이 있어. 근데 고민을 할 건데, 니네가 집중을 안 할 것 같아서 오빠가 싸배기를 꺼내고 집중을 시킬게. 싸배가 일로 와봐. 너는 형의 고민을 들어줘야 돼. 싸배기 고추, 아응. 난 남자 싫어하는데, 아응. 자, 니네는 싸배기 봐. 가만히 있어, 싸배기. 혼나? 나 오늘 기분 안 좋아, 형. 진짜. 아, 싸배기 취소, 싸배기 취소. 싸배기는, 아우, B형. 내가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 자, 싸배기 때리고 싶어, 우리 싸배기. 싸배기야, 빨리. 실장님 싸배기 넣어주세요. 아우, 제 스타일 아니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우. 싸배기, 아우, 버렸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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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구, 이뻐. 에이스야. 아그, 너밖에 없어, 역시 에이스. 에이스 잘 잤어? 뭐 인사해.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하세요. 에이스 많이 컸네. 아구, 이쁘게 생겼어. 자, 에이스, 오늘 너는 오빠 도캐 철이의 고민을 들어주는 거야. 자, 시청자들은 우리 에이스만 봐. 나는 고민 얘기를 할게. 오빠가 여자친구가 있는데, 한 6개월을 만났어. 내가 어제 그 XX 때문에 잠을 못 잤어. 왜 잠을 못 잤는지 아냐? 그래, 나는 나보다 나이는 조금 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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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 근데, 직업이 미용사야, 미용사. 근데 그렇다고, 여자친구가 오빠 머리를 잘라줬냐? 아니야, 내 머리 내가 잘라. 알잖아, 나 가위손인 거. 오빠 머리 지금도 내가 한 거야. 이것도 다 내가 한 거다. 어? 근데 문제가 뭐냐면, 6개월을 만났는데 싸가지가 그렇게 없어. 걔 싸가지. 어느 정도 싸가지가 없냐면 지가 무슨 대학 교수인 줄 알아. 오빠 그래 약간 이상하긴 해. 나보고 대학병원 가서 정신분열증이라고 상담을 가만히 있어봐. 들어봐 에이스. 오빠가 지금 얼마나 화가 났으면 방송에다 대고 이러냐. 나보고 정신분열이라고 상담 치료를 받젠다. 그리고 지 친구들한테 가서 다 내 욕만 하는 거야. 야, 니네 알다시피 봐봐. 아, 알았어 알았어. 에이스 듣기 싫어? 알았어. 요렇게 이야기할게 요렇게. 야 봐봐. 야, 도캐사장 봐봐. 초능력자지. 그리고 얼굴은 못생겨도 말은 잘하잖아. 그치? 내가 말은 잘해. 그리고 재능 있고 그리고 돈 많고 돈 잘 벌고 뭐가 문제야? 맞지? 못생긴 거 빼고는 오빠가 문제될 게 없어. 근데 그렇게 잘난 척에 잘난 척을 아주 지잘났다. 걔 생긴 게 어떻게 생겼는지 아냐? 그 강아지 시추 알아? 시추? 이게 눌려가지고 눈만 배딱 커가지고 코가 없어요. 코가 없어. 완전 그래. 몸매는 조금 돼. 몸매는 한 갓서련? 갓서련 정도 되는데, 근데 얼굴이 시추야, 얼굴이 시추. 그래서 오빠가 어제 잠을 못 자면서 한마디를 했지. 에이스 미안해. 오빠 화가 나서 그래. 야, 네가 남이냐, 님이냐. 우리 관계를 정리하자. 헤어질 거면 헤어져야지. 오빠 도캐 철인데, 그치? 내가 초능력으로 장풍을 날려서 없애버리려다가 그냥 아주 싸가지가 없어서 봐주기로 했어. 자, 청담동 뭐뭐뭐 미용실에 다니는데 미용사들은 원래 그렇게 싸가지가 없냐? 아, 짜증나 죽겠어 아주. 아우. 지가 잘나봐야 몸매 하나 빼고는 볼 게 없어. 머리를 잘 잘라. 그것도 머리도 못 잘라요. 아우 진짜. 내가 더 잘 자르겠다. 내가 미용사 해도 되겠다. 자, 얘들아, 오빠 고민이야. 어떻게 이 XX와 헤어져야 되냐 말아야 되냐? 잘난 게 없어. 자, 한 달 월급이 180이래, 180. 오빠 1년 수익이 얼마인지 알아? 니네 들으면 깜짝 놀라. 오빠는 돈이 하도 많아서 돈을 쓸 데가 없어. 근데 걔는 나보고 내가 잘난 척한대. 야, 오빠가 어디가 잘났냐? 생긴 거 봐라. 생긴 게 무슨 불독같이 생겼고, 맞지? 시추같이 닮으냐? 시추 닮은 XX 같은 새끼야. 잘 들어. 감히 도캐 사장한테, 그치 얘들아? 에이스야 미안해. 너밖에 없어. 우리 사백이는 내 얘기를 안 들어준단 말이야. 저 새끼 싸가지가 없어. 이발 나쁜 새끼. 너는 치사한 거야. 형이 곰돌이 컷까지 다 해줬는데 집중 안 하고 내 얘기 안 들어주고. 내가 어제 수면제를 먹고 잤어. 수면제를 먹고 잤어. 자, 얘들아, 오늘은 신입생이 오는 날이야. 잘 들어. 오늘은 부장이 좀 많이 됐다, 얘들아. 얘들아, 오늘은 새로운 도캐 신입생이 오는 날. 오빠가 신입생 데리러 가는 거랑 오는 걸 촬영해서 이쁜 아가들을 오늘은 바구니에 담아서 보여줄게. 그리고 내 고민 좀 해결해줘. 나는 헤어져야 돼, 말아야 돼? 시추같이 생긴 XX랑 정말 싸가지가 없어요. 지가 잘난 줄 알아. 미칠 것 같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니들이 좀 얘기 좀 해줘. 헤어질까요, 말까요? 난 구독자가 헤어지라면 헤어져야지. 그치? 그리고 만약에 헤어지지 말자면 우리 내가 여자친구랑 합동 촬영을 한번 같이 해볼게. 내가 시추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줄게. 인간 시추를 한번 보여줄게. 얘들아, 이따가 신입생 데리고 와서 보여줄게요. 이따 봐요.